안녕하세요. 크맘입니다. 여기는 경남 하동의 평사리 공원이란 곳인데요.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곳입니다. 처음에 왔을 때 우리나라에 이런 곳이 있다니 하고 깜짝 놀랐었어요. 이곳은 아주 아주 넓은 모래벌판과 깨끗한 강물, 그리고 푸른 하늘을 원 없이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언제 오든 평화로움 그 자체입니다. 여기에 있는 모래길을 은모래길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만큼 모래 입자가 아주 곱고 부드럽습니다. 강변에 이런 대형 모래사장이 있는 게 흔치 않잖아요. 정말 보물 중에 보물인 것 같습니다. 강물도 너무 깨끗합니다. 어디 나가기 싫어하는 저희 아이도 여기 데려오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서울에서 손님들이 왔을 때 여기저기 구경시켜 드렸었는데 가장 좋은 곳이 어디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다 여기가 가장 좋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여기 걸으면서 사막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드넓은 모래사장이 펼쳐진 곳이 거의 없잖아요. 바다 느낌은 아닌데 이렇게 강가에 드넓은 모래사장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 굉장히 이국적인 느낌도 들었습니다. 정말 사막 한가운데를 걷는 것 같고 옆에 강물도 있고 봐도 봐도 아름답고 봐도 봐도 신기합니다. 집 밖을 잘 안 나가려고 하는 저희 아이도 여기서는 뭔가 야생성을 회복한 느낌이랄까요? 별다른 놀이기구라든지 친구도 없는데 혼자 알아서 아주 즐겁게 놀더라고요. 애한테나 어른한테나 자연은 정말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 있을 때는 별다른 거 하지 않는데도 지루하지도 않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고 마음이 정말 편안하더라고요.
이만하면 어디 웬만한 외국 여행 가는 거보다 더 낫다. 이런 데가 어디 있겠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우리나라처럼 산이랑 강이 아름다운 나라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구례에 살지만 하동이 가까워서 하동도 참 자주 오게 되는데 구례 하동만큼 지리산하고 섬진강이 아름다운 곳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오랜만에 서울 가서 서울 너무 좋다고 찬양하는 영상을 몇 개 올렸었는데 지금은 또 역시 시골이 너무 좋다, 구례, 하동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서울에서 어떻게 살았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변덕을 죽을 듯이 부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도시하고 시골 둘 다 너무 명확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올해 여름까지는 구례에서 살 계획이어서 그동안은 어디 다른 데 가지 않고 이 구례와 구례 주변의 지역들을 마음껏 즐기면서 살다가 갈 예정입니다. 서울 돌아가게 되면 이런 풍경을 또 언제 보겠어요. 이거는 정말 구례하고 하동 주변에 사시는 분들의 특권입니다. 경남 하동 평사리 공원을 몸과 마음이 지치신 분들에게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기 오셔서 강바람 맞으면서 천천히 모래사장 맨발로 걸으시다 보면 많은 것들이 힐링 될 겁니다. 정말 적극 추천드려요. 오늘의 크맘 다이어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